이복형제 살인사건으로 김정은 국방위원장이 지목을 받고 있습니다. 북한의 지도자 김정은의 헤어진 이복형이 지난 2월 13일 월요일 말레이시아에서 살해당했습니다. 북한 요원에 의한 암살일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김정남 씨는 지난 2월 13일 아침 쿠알라룸푸르에서 마카오로 향하던 도중 보도에 따르면 공항에서 두 여성에 의해 바늘의 독에 중독되었다고 합니다. 김정남 씨는 이후 어지러움을 느꼈으며 공항 카운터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는 병원으로 실려갔으나 머지않아 구급차 안에서 사망했습니다. 한국 대중매체들의 보도에 따르면 이 두 여성은 택시를 타고 도주했으며 아직 행방을 추적하고 있다고 합니다. 북한 전문가들은 재빨리 김정은이 이복형인 김정남 씨의 암살의 배후에 있다고 지목했습니다. 이번 사건이 김정은 국방위원장이 가족을 살해한 첫 사건은 아닐 겁니다.